자, 위쪽이 포노스의 라드, 아래쪽 FAV gaming의 잭입니다.
근데 특징 중에 하나는 바바리안 통을 밴을 하게 되면서 바바리안 통이 밴이 돼.
아, 이거 석궁일 수도 있고 호그 지진deck일 수도 있고요.
아처,
박격포.
박격, 뭐 박격도 충분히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악동을 앞쪽에 배치를 해주면서 맷집 역할을 해주고 뭐 버텨주는 형식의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기사,
네, 자, 역시나 잭 선수는 좀 가벼운 순환 덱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렇지요.
아, <laughs>
진짜 순환 좋아해요.
<laughs>
이쯤 되면 이 잭 선수를 상대하는 선수들도 이 순환 덱을 좀 저격할 수 있는 뭐 독마법 카드라든지 좀 다양한 그런 bowler나 도끼맨도 활용해 볼 수가 있거든요.
와, 예. 글쎄요, 이 잭 선수의 이 순환에 대한 고집, 이것도 진짜 고집이거든요.
네.
<laughs> 이번 시즌 고집 선수 많습니다.
그쵸.
맞아요. 그 내내 지금까지 정말 앞에 모두 순환 들어가는, 예.
라면도 순환만만 먹는 <laughs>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정말 한결 같아요.
네.
예.
이럴 때 잭 선수가 한번 빅 덱 한번 써주면 또 상대하는 입장에서 네,
깜짝 놀라죠.
그렇죠.
당황하거든요.
네. 막 막아야 되는데 건물 없고 막 이래버리면
그렇죠.
예. 그 뭔가 변수가 필요한데.
사실 잭 상대로는 웬만해서는 인페르노 쪽은 잘 안 가게끔 되거든요.
예.
네.
하지만 어쨌든 지금도 순환 박격, 뭐 광부 써주면서 뭐 이득 많이 취했습니다. 엘릭서 차이가 좀 나니까 공격하기는 좀 어렵고요. 맞고 가야죠.
네, 뭐 지금까지는 잭 선수 분위기 좋아요. 그래도.
네.
결국은 그래도
골렘.
지금이 타이밍인가요?
골렘.
네, 바로 들어가죠. 지금 타이밍. 와!
오.
야, 다시 한번 또 엠싱봉 들어갔습니다.
자, 근데 이 골렘이 박격포 상대로 카운터입니다.
<laughs>
네.
박격포를 제일 잘 잡는 덱 중 하나가 골렘 덱인데, 자, 라드 선수 지금 많이 참았거든요. 이거 화날 대로 화났어요.
위에 앞서서 골렘으로 2대2 마무리 지었던 것처럼 바로 그냥 바통을 이어받아서 자, fireball 기사가 열심히 때렸고 데스 데미지는 안 들어갔어요.
지금 정말 무서운 게 사실 베이비 드래곤에게 아처가 끊기는 건데 일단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fireball까지 날렸고, 이거 베이비 드래곤 생각보다 무서워요.
오, 베이비 드래곤.
아, 그럼요.
그쵸.
네.
자, 엘릭서 2배 타이밍 때까지 지금 라드 선수가 그래도 굉장히 잘 버텼기 때문에 이제 골렘으로 본인의 공격을 마음껏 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지금 잭 선수가 사실 이기려면 이 타이밍 때는 어떻게 해서든지 광부를 던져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광부를 던지지 않고는 잭은 져요.
그래서 올렸죠.
네. 그런데 오, 예. 파고드는 그 힘이 약하지 않습니다. 라드도요.
네. 자, 박격포 깨내고 그리고
문제는 아처를 살리는 거예요. 베이비 드래곤에게 아처가 사느냐 죽느냐가 수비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완전히 판가름하는 거고요.
네. 아, 뒤쪽에 자, 골렘 하나 더 내려와요.
광부 던져야 됩니다. 광부. 예. 와!
아!
무조건 광부밖에 답이 없는데
네.
그쵸.
광부를 다 막아요.
연속해서 자, 왼쪽이야 뭐 지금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로 오른쪽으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와, 소름이. 예, 아, 왼쪽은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럼요.
네. 아, 근데 진짜 이 잭 선수의 수비가 기가 막히네요. 아, 번개까지 썼죠, 이번에는.
자, 이러면 지금 다시 한번 네, 박격포.
순환. 네, 순환 돌려서 박격포 한 번 더 지었는데,
네, 이거 막다 끝나겠는데요. 이렇게 잘못하다가.
그쵸, 라드 선수 지금 박격포를 수비로밖에 쓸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렇죠.
아, 골렘 골렘. 자, 데스 데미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자, 이거 아처가 맞으면 아, 저 체력도 아깝죠.
아, 와. 반피 반피.
광부가 가야 돼요.
그쵸. 근데 광부 예측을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광부가. 근데 가는 데가 다 4시 방향이었거든요. 지금까지는 웬만해서는.
네.
네.
근데 위치를 좀 바꿀지도 봐야 되겠고요. 막다가 끝나는 경우 생깁니다. 진짜 이거.
자, 가드가 딱 대기하고 있어서 광부가 가기가 무섭고 번개 처리됐고요.
네. 스피드 늦추고
박격포 한 번 더.
위쪽으로.
어그로.
오, 박격포 위치 굉장히 좋아요.
아, 그래도 골렘?
항상 4시인데요.
네, 그래도 골렘을 잘 막고 있습니다, 잭도.
네, 진짜 수비가,
이거는
아, 예.
와, 수비가 기가 막혀요, 지금.
와, 진짜 모든 유닛들의 효율을 극대화시키고는 있는데 워낙 상성이다 보니까 이게 답답한 거예요.
이거 한번 막을 때마다 막을 때마다 힘이 들기는 합니다만.
와, 열리죠.
우와!
자, 근데 이거 fireball이 있기 때문에 이거 통나무 좀 몇 번 굴려주고 광부가 한 두 삽 뜨면은
네.
그렇죠.
fireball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자, 골렘을 그래서 전진시켰습니다.
자, 근데
앞골렘.
아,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박격포 위치.
아처를 어떻게 잡느냐, 아처. 자, 이거
과연
자, 예.
건드려줬고.
광부는 처리가 됐고요. 보세요.
Fireball?
수비가
골렘을 잘 막고 있었어요. 현재까지.
102, 아, 201?
201?
오, fireball!
201?
Fireball 한 방이면 돼요.
운명의 숫자 201?
네,
이야, fireball 한 방이면 돼요.
나는 순환이 된다?
자, 아, 광부로.
딱이거든요. 딱.
광부, 아, 예, 뭐가 됐던 이건 이겼죠.
네.
와.
와.
Fireball!
야, 이건 집념이었습니다.
와.
나 순환으로, 예, 한 가닥 가던 사람이야.
<laughs>
<laughs> 야, 그걸 골렘을 상대로 보여주면서 진짜 잭이 왜 도대체 이 선수가 빠른 덱에
이렇게 되면 파브 입장에서도 다시 좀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죠.
그쵸.
그렇죠.
이게 저 순환deck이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유닛들 하나하나가 저코스트긴 하지만 낭비를 해서는 수비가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잭 선수가 아까 보여줬던 플레이는 모든 유닛을 정말 낭비를 하나도 안 했습니다.
네.
자, 광부 내려 보냈고 처리가 깔끔하게 됐습니다.
아, 이거 순환 벌룬 냄새가 나거든요. 잭 선수라면 또 <laughs> 순환deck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죠. 절대 예, 매운 덱은 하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순환만만 하죠.
<laughs>
아, 하여튼 선수의 특징은 확실하네요.
뭐 라바를 정말 좋아하는 선수, 뭐 골렘 좋아하는 선수, 순환 쓰는 선수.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좀 이게 좀 더 내 손에 맞다, 내 성향에 맞다 이런 게 있으니까.
네. 자, 이것도 기질이거든요.
예.
네.
그 한 땀 한 땀 트로페스 선수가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네, 적금 들듯이.
그렇죠.
그것도 사람 기질이라서.
준 해설과 겔라 해설조차도 다른데요, 느낌이.
네.
그럼요. 예, 사람이 다 다른 거고.
오!
오,
킹타워.
땡기기.
토네이도 끌어냅니다.
오, 몸으로 막아주고 마무리. 이런 거 좋죠. 어쨌든 체력이 저 정도면 예, 안 뽑을 수는 없으니까요, 유닛을.
지금 계속해서 라드 선수가 광부를 킹타워 안 열리는 위치에 놓으니까 그냥 아예 도둑 한 대 맞아주고 까짓 거 맞아주면서 킹타워 열어버리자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게 성공이 됐고요.
거의 one crown 싸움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된다고 봤을 때 1900 정도 되는 거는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사실. One crown이라는 전제하에요.
네.
그렇죠.
아, 이거 정말
자, 이제 엘릭서 2배 타이밍이 곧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이제부터 승부가 슬슬 갈릴 타이밍입니다.
자, 도둑은 토네이도로 가뿐하게 처리를 해냈고, 메나
메가나이트. 자, 잭 선수는 뭔가요? 페카. 와, <laughs> 잭 선수 순환deck 안 꺼냈어요 이번에.
페카. 와, 요, 이거는 의외인데요?
네, 굉장히 의외네요.
페카는 진짜 의외죠.
예.
요거는
이거야말로 깜짝 등장이긴 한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게 어울리지는 않죠.
예.
이거는 잭 선수가 한번 와,
아니?
벌룬!
빼벌룬 덱 여차하면 순환 벌룬 덱으로
모아놓고,
자,
쓰겠다는
네.
벌룬이!
생각이었거든요.
벌룬이! 벌룬!
한 대.
모아놓고 감전, 이건 당연히 맞고요. 아니 스피드가 느려서 안 돼도.
자, 한 번 더!
와,
아하하, 이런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려요. 제 한 방 무거운 거 한 방 세게 이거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죠.
네.
여기서 꺼냈어요.
근데 이거 라드 선수 전혀 예상 못했을 거예요. 왜 메가나이트를 꺼낸 이유도 상대방이 짜잘짜잘한 유닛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메가나이트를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와, 이거는 잭 선수의 전략이 완전히 당했죠.
예. 야, 이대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지금 왼쪽에 들어가는 것도 다 커트 당했고요. 와, 이게 잭팟이죠.
예.
<laughs>
<laughs> 보통 이거는 잠깐 작전 타임 막 이럴 때 하는 느낌이었는데, 아.
네네네네네.
자, 위쪽이 파이팅을 받은 라이키 존스, 아래쪽 잭 선수입니다.
일단 뭐 느낌상으로는 또 순환이지 않을까.
또 순환. <laughs> 그렇죠.
아,
아,
아, 순환, 아,
1코 2개.
그러네요.
100%죠 이거.
왜냐면 아, 살짝 내가 강한 맛 한번 보여줬잖아.
아, <laughs> 그쵸, 그쵸.
됐잖아. 그럼 나 이제 다 내가 잘하는 거 또 보여야
예.
네.
돼. 가야지.
1짜리 두 개 던졌으면 예, 순환이라고 봐야죠.
아, 이거 석궁이죠, 석궁. 석궁입니다.
아, 참 이 선수도 지고지순합니다.
<laughs>
<laughs> 순환에 대한 지고지순함이.
와, 11332. <laughs>
<laughs> 띵띵띵띵띵 약간 그런 느낌이죠.
와, 진짜 가벼워요.
지금 굉장히 예. 도도 미미 네, 뭐 약간 그런 밑에서 돌아요.
<laughs> 예.
밑에서.
저기 한 2.9
문과시죠? <laughs> 이제
<laughs>
순환 석궁 덱일 텐데
네.
예.
기사가 들어가서 아마 3.0 정도 될 겁니다.
일단은 중요한 거는 여기에 석궁 이후에 건물로
역시 석공.
아, 메가나이트.
방어를 예, 하는 방법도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어떤 건물이 또 있을지도 봐야 돼요.
근데 라이키 존스도 상대의 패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메나 인페르노 타워 맞아줍니다.
이제 구석궁 덱으로는 여기서 뭐 테슬라,
오, 방금 실수 나왔죠?
네, 뇌전탑 같은 것들을 섞어주는 경우들도 좀 있고, 예, 이게 약간 그 커스터마이징 몇 가지가 더 있기는 해요.
그쵸.
이제 그 중에서 하필이면 또 인페르노 타워를 들고 나온 거예요.
예.
원래는 내전탑이 일반적이긴 한데, 네, 인페르노 타워를 지금 들고 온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됐어요.
그게 정석이죠.
메가나이트가
네.
그렇죠.
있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하필이면이라는 말씀을 드린 건데 이렇게
네.
예.
그쵸.
되면 라이키 존스가 뚫기가 어려워집니다. 뚫기가. 와!
와, 예측 성공.
와.
예. 이게 1분 언더였으면은 여기 석궁 지으면서 갑자기 풀로 빡 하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요거는 약간 버리는 카드가 됐고요.
거의.
어쨌든 막은 게 중요하죠.
그렇죠. 자, 결정적으로 예측이 성공이 되고
오, 저 위치는 독마법으로 오른쪽 타워랑 같이 맞출 생각하지 마라, 그거거든요.
일단 수비. 네. 그렇죠. 왼쪽 오른쪽에 밸런스를 맞춰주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굉장히 짜증을 유발시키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쩜 숫자도 똑같잖아요.
네. <laughs>
2318.
<laughs>
야, 이렇게 맞히기도 힘든데.
자, 이게 순환의 힘이고요.
자, 석궁 순환. 그쵸.
이렇게 되면 아래쪽에 있는 석궁도 살짝 때려줄 수 있죠.
진짜 들어오지 마라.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만.
자, 우측으로 이거는 방금 전에 우측으로 당겨준 거고요.
예.
이렇게 되면 어여여여여 이거 뛰어요!
오,
자,
뛰는 거!
와, 감정 타이밍.
뛰었어요.
어여!
와.
오, 아니 오른쪽!
와, 이거, 야,
아이고, 왜 또 왼쪽으로 와? 자, 오른쪽!
방황하다가
아이고!
방황하는 청소년도 아니고 길을 잃었어요.
야, 수비 보셨어요, 여러분들? 이게
와, 진짜!
<laughs> 여러분들 이게 보는 게 쉽지.
세상에.
와, 이거를 플레이 하려면은 진짜 몸에 그냥 배어 있어야 돼요.
와, 이거는 소름이!
모든 유닛들 하나하나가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이게 호흡이 맞아야
네.
와,
되거든요.
아,
대박입니다. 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정말 잠깐 마이크 내려놓고 저 일단 박수 치고 그다음에 얘기하고 싶은 그런 정도의 느낌이었어요.
네. 아, 진짜 게임 자체를 무슨 드리블 하듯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드리블 좋았고요.
예.
일단 기사로 어그로 위쪽으로 빼주고 계속 순환 돌리죠.
자, 광부.
순환.
자, 왼쪽에 광부가 예, 삽질을 했고.
와, 기가 막히죠, 수비가. 근데 그래도 지금 이 와중에 공격을 해야 되는데 잭 선수가 공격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네.
그래서 타워 체력 완전히 똑같이 맞춰놨어요. 또 1998.
지금 라이키 선수도 잘하고 있는 게 상대가 수비가 완료가 될 때쯤에는 어쨌든 메가나이트를 손에 쥐고 있게끔 만들어놔요. 상대 이게 석공 타이밍을 한번 막아줄 수 있는 타이밍을 본인도 재고 있습니다.
그쵸.
이거 굉장히 큰 거예요. 이것도 라이키 선수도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예, 그래서 팽팽하고요. 자, 왼쪽에 다크 프린스, 오른쪽에 병력들은 빠져 있습니다.
자, 가운데로 몰아놓고 아처 못 뛰게 만들고 가운데에서
광부 처리했죠.
야.
대시 못하게 만들었죠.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라이키 존스는 그래 광부로 예, 조금이나마 약간이나마 뒤를 넣었고 이중.
와, 이거는 와, 지금 방금
야,
감전. 아, 이건 좀 더 봐야 되겠는데요.
예.
네. 자, 이중 벽을 일단 쳐놓고 뒤쪽에 아처.
아, 이건 좀 봐야겠는데요.
그쵸.
대시 데미지 2차. 기사 타이밍 좋고요.
방금은 아이스 스피릿이 메가나이트에 그냥 제대로 꼽혔으면은 이거 게임 그냥 터졌습니다.
네. 노림수가 좋았죠. 한 번 더.
네.
어그로 왼쪽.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이거 어그로가.
네.
바뀌었는데 지금 이거를 끊어줄 게 일렉트로 법사밖에 없거든요. 감전으로 끊었죠, 일단.
와, 아처 엘릭서
이게 또 처리가 됐고요. 요 정도면, 예.
아, 진짜.
9.
아우, 요 정도면 몰라요. 아직 몰라요.
네.
예. 일단 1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tiebreaker 룰이고요. 웬만해선.
네.
그쵸.
그러면 1700이 조금 더 체력이 많으니까는 유리하긴 한데, 아, 라이키 선수 긴장했어요. 머리 굴리기 시작했죠, 다시.
자, 그리고 이거 fireball이기 때문에 한 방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거든요.
네.
마지막에 fireball 던지는 것과 마지막에 독 쓰는 것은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독마법을 우측에 썼다라는 것부터가 일단 손해예요.
201 이니까 예.
네.
자, 광부 오른쪽. 아, 타워 체력을 분산시키고 있어요.
그렇죠. 그게 포인트입니다.
예.
아, 야, 진짜.
이야. 이야.
야, 이거 너무 쫄깃쫄깃해서
기사 그 타이밍에 나와서 또 막았고.
와. 네.
이거 tiebreaker 룰에 의해서 그냥 이거 잭 선수 수비하겠다는 생각이고 마지막에 fireball 한 번만 딱 던져주면 끝나거든요.
그렇죠. 자, 이거 이제 광부랑 독이 어디에 들어가네요.
그렇죠.
광부독? 광독이 왼쪽?
자, 10초.
광독.
왼쪽.
독도 쓰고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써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1300이라 fireball이라
자, fireball 날아가고 2초.
Fireball 쓰고 1초.
아, 1129.
1300.
누가
아!
와.
잭이 가져갑니다.
와. 경기
이렇게 되면
네.
예.
와, 100 몇십, 그죠?
<laughs>
아, 거의 한
예.
네네.
170 정도 차이에.
거의 차이 없었어요.
진짜 잭 선수가 왜 순환의 정점에 서 있는지 진짜 제대로 보여주는 경기가 나오지 않았나 이거.
카메라에 알파 선수가 안 가고 뒷모습이 잡히네요. <laughs> 옆에
아, 네.
네.
알파 아이디가.
<laughs> 저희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딱 앉아
<laughs> 예,
<laughs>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네, 또 순환이죠. 전 세계에서 순환을 가장 잘 쓰는 선수 바로 잭 선수 아니겠습니까?
야, 그렇습니다. 그렇게 나에 대해서 순환순환 얘기하는데 내가 보여준다.
네.
아, 예, 오늘
와,
와, 홀리포.
일단 뭐 침착했어요. 방금 전에 통나무는 날아오는 궤적 자체가 이거는 삼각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걸 파악을 하고 좀 기다렸다가 날아오는 위치를 좀 재고 나서 던져줬죠. 어? Princess 지켰죠?
와, 이거 통나무 빠진 거 보고 무리해서라도 악동 꺼내주면서 지켜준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이러면 Princess, 아, 네. 아, 근데 어쨌든 Baby Dragon 어쨌든 쓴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렇죠.
네.
그리고 용광로까지 처리가 된 상황.
네.
지금 원래 저 잭 선수가 쓰는 덱이 푸블린통 덱이랑 되게 비슷하지만 또 달라요. 지금 해골병사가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아이스 스피릿은 들어가자면 저 해골병사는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그만큼 순환을 이용해서 빠르게 본인만의 스타일로 좀 승화시켜서 플레이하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근데 그게 여유롭게 현재까지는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약간의 커스텀이 좀 있죠. 뭐 마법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약간 차이가 좀 있고요.
네.
같은 순환 시리즈라도 조금 더 내 입맛에 맞게.
예. 제조사가 좀 다른 거죠, 순한 맛이.
<laughs>
마치 가벼울수록 강해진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예. <laughs> Made in 잭.
<laughs>
예.
아,
오, 아이스 스피릿도 들어갔고요.
오. 네. 그러니까 지금 라드 선수가 어쨌든 나는 무조건 이거 고블린 통에는 맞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와, 진짜!
와, 저런 게 진짜, 저런 게 타이밍하고 실력이거든요, 진짜.
<laughs>
아,
야, 정말 저 베이비 드래곤 뒤통수한테 때리고 싶죠? 너 어디가?
와, 지금도 Princess 또 살렸고요.
<laughs> 자,
와, 예측 통나무까지.
굴려라 이거예요.
고블린통.
굴려라.
예.
야!
와!
와, <laughs> 이거는 말이 안 나옵니다.
와!
<laughs> 야.
왜 전 세계 많은 선수들이 이 순환을 따라 하는데도 정점에 오르지 못하는가? 그 이유가 지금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저런 디테일한 부분은 절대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와!
그동안 도대체 왜 이 실력이 안 나왔을까 싶죠? 이제 나오네요.
이게 순환이 안 굴러가니까 유닛으로 막아야 돼요.
근데 유닛으로 막다 보면 저 고블린통은 분명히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예. 한 대만 때려. 예. 그렇죠.
예.
자, 이런 거.
아, 근데 이거는
조금씩, 예.
네.
이것만으로는 자, 로켓.
와, 그냥 로켓을 네, 이거 순환시키면 이긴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one crown으로 끝내겠다 이거죠.
지금
예.
네.
로자 오기 전에 게임 끝낸다는 거예요.
하다하다 로켓까지 순환시킨다 이겁니다,
네.
예, 예.
이제는요.
자, 고블린 통 던졌고, 자, 통나무.
자, 그래도 조심할 건 조심. 아, 건물이
오, red 탑.
그 와중에 또 수비를 하네요.
예. 이거 막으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 감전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미 타워 체력이 많이 좀 벌어져 있고요.
그쵸. 이거 로켓이랑 다음 통나무 두 번이면 끝나는 체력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전진 로자 해서, 예, 이거 지금 세팅한 거고요.
그쵸.
전진 로자, 이거는 답이 없어요.
와, 조금 앞으로.
무조건 전진 로자입니다.
와.
그래도 고블린 통의 데미지는 맞지 않았습니다.
모든 거 다 걸고 이거 막아야죠.
자, 통나무.
네.
자, 데미지 들어갔고.
와, 이게
아, 이거 통나무 로켓은 이제 끝나요.
그렇죠. 로켓 432.
아, 끝났어요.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길 수가 없는 수준이 됐습니다.
예.
야, 오늘 정말
던지고 바가박 엘릭서 쓰게 만들고
네, 통나무 굴리고
밀고 굴려서
로켓 날라가면 끝나거든요.
432. 야, 10 남네요. 자,
네.
아, 네네.
심지어 예.
아, 이건 뭐
네, 끝났어요, 이거는.
예.
솔직히 계산하
로켓 날라가면서 끝나죠.
네.
와.
끝나죠.
아, 뭐.
야, 잭의 날입니다. 연이어서 4개 게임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잭입니다.
아, 진짜 감탄만 나오네요. 이게 사실 맨 처음에 보여줬었던 진정한 이제 순환의 데뷔전은 좀 긴장도 하고 상대도 셌고 뭐 첫 무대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좀 잘 안 풀렸다
아무래도 어깨가 무거울 수밖에 없는 미칸보야.
네.
그리고 잭은 미칸보야를 잡으면 all kill입니다.
한국 팬에게 선물도 받았어요. 미칸보야 선수가 이제 개인적으로 뭐 그 정도로 한국에서 인기도 많고 응원하는 팬분들도 많기 때문에 뭔가 이제는 좀 멋진 모습도 보여주면서 아니 네.
이거는 근데 조금 바뀌었죠. 대포가 원래 들어가는 2.6 호그를 보여줄 법했는데 그건 아니에요, 일단.
네.
네. 일단은 해골 무덤이 들어가면서 약간 좀 바뀌었죠.
자, 근데 호그 한 대.
근데 더
자, 프린스는 예, 정리가 됐고 대신에 광부로 오른쪽에 살짝 긁어줬어요.
자, 네.
어쨌든 얼음 골렘이 밴이 됐기 때문에 사실 호그와 같이 들어갔을 때의 어떤 효율성은 또 얼음 골렘이 굉장히 좋거든요.
예.
근데 그 부분은
네, 이게 2세트도 그렇고 얼음 골렘이 계속해서 밴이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순환으로 승리를 가져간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겁니다.
자, 호그. 어우.
이 경기 기대되네요.
<laughs> 네, 이거
네.
광부 계속 오른쪽으로.
이게 이 경기는 약간 눈치 싸움이 들어가는 그런 또 순환이 되고 아 4코가 안 되기 때문에 좀 버리나요?
네.
왼쪽? 네.
그래도 현재까지는 예, 미칸보야가 어쨌든 광부로 이득을 봤어요.
아, 그쵸.
오른쪽. 예.
네.
자, 아직까지는 뭐 진짜 긴장감이 너무나도 팽팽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숨죽여서 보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카드 하나 잘못 내는 순간 호그 바로 뛸 수 있고 프린스 한 번 잘못 막는 순간 바로 뒤집힐 수 있거든요. 아, 이거 힘주네요, 그냥.
네. 자, 자이언트,
아, 이거 위험해요.
네, 이거 힘주는 겁니다.
프린스,
와.
아니, 이거
로켓으로 다시 한번
자, 이거 지금 엘릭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많이 나죠.
괜찮은가 싶은데 이거 지금 건물로
이거 토네이도거든요, 마지막 카드.
자, 광부까지.
네.
그쵸?
건물로 달려 들어가는 걸 결국 이렇게 많이 소비해서 하기에는 좀 아깝거든요. 수비 좀 볼까요?
자, 그래도 자이언트를 한
야, 이거 수비 성공하면은 그래도
아니 이렇게
대, 한 대 맞았어요.
와.
한 대.
솔직히 이렇게 수비를 할 수가 없는 공격이에요.
<laughs> 네.
이게 수비가 방금 되는 게 신기하네요.
와.
아니 이게 지금 호그를 그냥 다 맞아주면서 호그만큼의 엘릭서 양을 본인이 모아놓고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거기다 그냥 로켓까지 그냥.
그러니까 10코스트를 그냥 상대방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잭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순환으로 이걸 막은 겁니다.
예. 아니 마치 잭의 로켓은 코스트가 한 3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아니, 그러니까 플레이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이거는 불법인 수준이에요.
<laughs>
<laughs> 근데 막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럼 막아요
네.
지금 이 잭 선수가 쓰는 덱이 옛날에 대한민국에 이제 각기라는 선수가 썼던 굉장히 유명한 덱이거든요.
이걸. 와. 예.
그 각기라는 선수가 이 덱으로 세계 랭킹 1위를 찍었던 적이 있는데
예.
왼쪽.
지금 잭 선수가 그 덱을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 자이언트는 처리가 됐고요.
고민해봐야죠. 고민해봐야죠.
예. 아, 호그 뛰었어요.
고민해봐야죠. 메가미니언 땡겨놓고,
야,
호그 한
메가미니언
호그 근데
번 더, 한 번 더,
땡겨놓고,
로켓으로 마무리.
하나 더.
한 대 더. 아!
와, 근데 로켓 있잖아요.
로켓으로 마무리 되거든요, 이거.
로켓 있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순한 맛이니까요.
자, 로켓,
로켓, 로켓.
순한맛 로켓.
로켓. 오, 아, 오, 근데 이걸 그냥,
잠깐만. 일단은 맞고 올려서 순한맛
야, 이거 통나무로 밀었어요, 또.
네.
로켓
로켓 끝나죠, 이거는.
자, 5, 6, 6, 6
날아갑니다.
<laughs> 야,
날아가요. 세상에 세계 all kill.
잭.
이게 말이 되나요?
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와.
도대체가 야.
와.